팀장님.
응. 주차장에 차가 있어서 혹시나 해서 올라와 봤어.
들어오세요.
교재 새로 만드는 거야?
아, 네, 수능 특강에 쓸 것. 조금 낡은 것 같아서.
낡았나? 저번 방학에 새로 인쇄했던 것 같은데.
아,
나 별거 다 기억하지?
그러네요.
준호,
전화, 아,
준호 어디 갔어? 혼자 여기 이러고 있으면 무섭지 않아?
혼자 있는 거는 익숙해서 괜찮아요. 근데 준호는 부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죠?
응. 나 엄청 놀랐어. 처음에 부원장 독립한다 그래서 놀랐는데 서혜진하고 이준호 얘기 듣고 그거 한 10,000배쯤 놀랐던 것 같아. 그 자리에서 기절 안 한 게 용하지. <laughs> 사실인가 보네. 우승희 부원장이 서혜진 워낙 미워했잖아. 그래서 없는 얘기 지어내는 건가 해가지고 당사자한테 확인하고 싶었어.
편견 없이 받아들여 주세요.
뭐 무슨 편견?
준호가 들어와서 바로 광고 따낸 거나 저랑 공동 강의한 거, 그리고 새로운 강의 열린 거 뭐 이런 것들이요. 다 저희 개인적인 관계랑은 상관없는 일들이에요.
이 와중에 되게 침착하다.
팀장님은 제 입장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. 저나 팀장님이나 이 학원 개국공신이나 마찬가지고 팀장님도 똑같은 상황이었으면.
말 참 잘한다. 늘 느끼는 거지만 말 진짜 잘해. 넘어갈 뻔했어. 학원 강사들한테 애사심 뭐 그런 거 있다고 믿을 뻔했잖아.
팀장님,
그래서 내가 늘 넘어갔지. 준호 떨어뜨리자고 할 때도, 붙였다고 할 때도, 비밀과외 해준다고 할 때도, 최선국어를 가네마네 할 때도. 이거 너무 비겁한가? 아하. 혜진 팀장이 말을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딴 맘이 있어서 그랬던 건데.
팀장님. 그건 제가 어떻게 책임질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. 뭐 팀장님께서
아니, 그치만 알고 있었잖아. 내가 옆에서 어정거리던 거. 미리 언질이라도 좀 주지 그랬어. 나 그러면 이렇게 꼴사나운 모습 안 보여줬을 텐데.
팀장님 가지고 그런 생각한 적 없어요. 뭐 꼴 살았다느니 그런 생각이요. 그리고 저 사고 치거나 사람들이랑 문제 있을 때마다 제 편 들어주신 거 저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무슨 얘기를 어떻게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팀장님 마음 가지고 장난치고 이용해 먹는 거 그거는 제가 아니라 우승희 부원장이에요. 사람들 갈라치.
알아. 내가 그것도 모를 것 같아? 나 차 한 잔만 해도 되지?